여우와 바이올린. 아야! 아, 여우가 숲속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바이올린이 여우 머리 위로 떨어졌어요. 이게 뭐야? 무엇에 쓰는 거지? 플라밍고에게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여우는 플라밍고를 찾아갔어요. 너 이게 무슨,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알아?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졌어. 음, 음. 꽃병이 아닐까? 꽃을 몇 송이 꺾어서 넣어보자. 꽃병이 아니야. 개구리에게 물어봐야 되겠다. 여우와 플라밍고는 개구리를 찾아갔어요. 개구리야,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 같아? 어디 보자. 개구리가 바이올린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아, 가족이 모두 탈 수 있는 자동차 같은데? 아니야, 자동차가 아니야. 이번에는 물고기에게 물어봐야지. 여우와 플라밍고가 말했어요. 그래, 배야, 배. 물고기가 말했어요. 배는 아니야. 사슴에게 물어보자. 여우, 플라밍고, 개구리는 사슴을 찾아갔어요. 이건 불을 떼는 나무야. 뭐? 아니야, 이건 꽃병이야. 플라밍고가 외쳤어요. 아니야, 자동차라니까. 틀렸어, 이건 불을 떼는 나무라고. 개구리와 사슴도 소리쳤어요. 서로 자기가 맞다면서 계속 싸웠어요. 흐... 그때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는 멋진 옷을 입고 있었어요. 얘들아, 나는 내 바이올린을 찾고 있어. 어, 그게 바로 내 바이올린이야. 바이올린은 어떻게 쓰는 거야? 여우가 궁금해했어요. 자, 잘 봐. 늑대는 모닥불 옆에서 바이올린을 켰어요. 와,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모든 동물이 늑대의 바이올린 소리에 푹 빠졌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낼 수 있는 소리를 어떻게 내고 있나요? 여러분 안에 있는 마음의 소리를 때로는 꽃병으로, 때로는 자동차 소리로, 때로는 땔감으로 그렇게 잘못 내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안에 있는 아름다운 소리, 시야 안에 있는 아름다운 소리를 정말 멋지게 내어보는 오늘 하루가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바이올린이에요. 바이올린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 사랑해요.